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벌써 7번째 시간입니다. 럭키 세븐이네요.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달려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간단하게 한번 내용 정리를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고려는요, 원래 918년에 만들어졌었는데요. 요 만들어질 때까지만 하더라도 후삼국시대라고 해서 견훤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왕건 앞에 있었던 궁예 같은 인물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신라도 역시 존재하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후삼국 시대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936년에 통일했는데 이런 연도는 외우지 마세요. 자, 그러고 나서 고려라는 시대가 쭉 열렸습니다. 고려는 총 한 5개 정도의 시대 구분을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거든요. 여기 앞에 있었던 주로 이 귀족을 누구라고 합니까? 지배층을 족족족 호족이라고 합니다. 주로 한 10세기 정도의 이제 세력을 갖고 있었던 인물인데요. 이들은 지방의 근거지를 갖고 있었던 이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뭐 됐습니까? 당연히 귀족화되는데 그들끼리 어떻게 귀족하냐면 가문끼리 벌을 이뤄서 귀족화됐습니다. 우린 이들을 누구라고 하죠? 문벌 귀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문벌 귀족이 한 방에 빵 깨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무슨 사건 때문에 그렇죠? 무신정변 때문에 그렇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1170년부터 1270년까지 우리 이 시기를 무슨 시기라고 합니까? 무신 정권의 시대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무신 정권이 왜 끝나게 되었었냐? 이때부터 누가 공격해 들어왔었죠? 골골골 몽골이 공격해 들어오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서 몽골의 뒤이은 몽골의 그 세력을 지원을 받은 이들이 있었으니 우리는 이들을 권문 세족이라고 불리고요. 자, 이 권문세족, 이제 몽골도 조금 뒤에 좀 이제 세력이 약해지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서 등장했었던 성리학을 바탕으로 아주 이 실질적인 실력을 가지고 등장했었던 그런 새로운 대표 세력 누굽니까? 신진 사대부 세력이 결국에는 등장하게 되면서 이제는 조선시대로 이렇게 전해지는 저러한 과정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쌤들이 고려시대의 인물 문제가 나온다면 딱 한 요 정도가 나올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 정치 파트에서는요, 이 고려를 열었던 태조 왕건 중요합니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거 그의 아들이었지만 4대 왕이었었던 광종. 미칠 광이 아니고요. 빛광자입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많은 사람을 죽이고 했지만 고려 초기에 그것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슬픈 군주 광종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누굽니까? 6대 성종. 요 참 중요한 왕들입니다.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이고요. 왕으로 단독 문제로 나온다면 4명밖에 없어요. 나올 사람은. 태조, 광종, 성종 있고요. 요때 요 신진사대부의 성장과 권문세족의 이 몰락 요 과정 가운데 있었던 민왕, 민왕, 공민왕 요 흐름 잡아주셔야 될 것이고요. 요 인물들 말고 나온다라면 요 문벌귀족을 대표하는 누구 있습니까? 자겸, 자겸, 이자겸 정도? 그 다음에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할 때 묘청, 그 다음에 무신정권 정도에 나온다라면 최충헌 정도? 최충헌 정도? 요 정도 인물이 아마 거의 이제 주를 이룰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요 정도만 잡아. 사실 고려시대는 딱 나올 걸 찾으려면 훨씬 더 편해요. 그 외에 자, 호족들 요 10세기에서 11세기 넘어가면서 누가 쳐들어왔습니까? 란란란 거란 쳐들어오죠. 자, 거란 쳐들어올 때 1차 침입 올 때 누가 나갑니까? 서희. 서희가 여성이 아닙니다. 남성입니다. 남자가 나가서 그가 차지합니다. 강동 6주 차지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들어왔을 때는 양규가 선전을 했었고요. 세 번째 쳐들어왔을 때는 공격해 들어왔을 땐 어딥니까? 낙성대의 주인공이죠. 감찬 강감찬 장군이 귀주대첩에서 막아내면서 이겨냈었다라는 거. 요게 거란의 침입이었었고요. 자, 그러다가 이제는 12세기에 다시 쳐들어옵니다. 그게 누굽니까? 여진족. 여진족이 쳐들어왔을 때는 초반에 어느 정도 잘 막아냈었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들에게 그래서 우리 윤관이 별무반 만들어서 막고 하니까 형 죄송해요 막 이러고 하니까 알았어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거기 동북구성도 싸잖아요. 근데 걔네가 형 죄송해요 이거 좀 돌려주세요 하니까 알았어 믿고 살아야지 하고 줬는데 갑자기 얘들이 급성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호를 금으로 바꾸고요. 그러면서 야 우리한테 형이라고 그래 라고 하니까 당시 <laughs> 문벌 귀족은 바로 기다렸다는 뜻, 형! 이러면서 군신관계를 수용해 버렸었던 그런 이제 과정들 있었다라는 거. 요런 전체적인 흐름. 요것만 봐주시면 사실 고려 대부분 다 끝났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요 어떻게 되냐면 요 태조, 광종, 성종 요거 요 인물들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이 외교 관계 요 간단한 흐름들 배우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첫 번째 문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의 가 지역을 영토로 확보한 왕의 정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가 누굽니까? 여기 보니까요. 요 서경, 개경은 지금의 개성이고요. 서경은 지금의 어디냐면 평양입니다. 평양. 그런데 평양 위에 여기 있었던 것. 원래 통일을 했을 때 신라가 이 삼국 통일할 때 영토가 상당히 축소되거든요. 예, 상당히 축소되거든요. 예, 그래서 요쪽에 있는 요 있는 강, 청천강에서 청천강에서 영흥만, 청천강에서 영흥만 요 지역까지 있었다가 요게 더 아니죠. 죄송합니다. 이 대동강 여기 있었죠. 대동강에서 원산만까지 있었다가 청천강에서 영흥만까지도 요렇게 이 지역을 더 올리게 되었었던 거. 이게 누구의 이 역할이었었냐면 바로 이 태조 왕건, 이 태조 왕건의 업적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대표적인 북진 정책의 결과 이렇게 이제 나왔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북진 정책을 펼쳤었던 태조의 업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과거제 시행. 과거제 시행은 누구죠? 광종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같은 기억이잖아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별무반 설치는 왕으로는 예종 때 하는데요. 사실은 윤관이 건의에 의해서 이렇게 나타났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3번입니다. 노비 안검법 시행. 요거 누굽니까? 요것도 광종. 요 두 개는 꼭 기억해 두세요. 과거제 시행이랑 이 노비 안검법, 광종 중요합니다. 노비 안검법이란 건 뭐냐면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다시 조사해서 억울하게 노비가 됐으면 이제 풀어주는 그런 이제 제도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4번입니다. 사심관 제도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심관 제도 실시. 요게 바로 태조의 업적이죠. 사심관 제도라는 게 뭐냐면 그 지역의 책임을 맡겨버리고요. 어느 정도 권한은 주지만 문제가 나오면 아주 철저하게 응징하는 이런 제도였습니다. 자, 최초의 사심관으로 임명됐었던 사람이 누굴까요? 네, 그가 바로 신라의 마지막 왕이었었던 경순왕 김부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마지막에 싸우지도 않고 신라를 다시 그냥 갖다 바치잖아요. 그랬더니 태조 왕건이야. 너 그러지 마. 너는 어쨌든 왕으로 태어나서 지금까지 왕이었으니까 앞으로 계속 왕이야. 근데 제가 어떻게 경주에 살아. 그리고 똑같이 좋은 거 다 먹고 좋은 거 해. 단 한 번이라도 나한테 저항을 하거나 이 지역에서 뭐 반란의 기미가 있으면 모든 책임은 누가 질까? 바로 유 이러면서 책임을 지어줬던 거. 이게 바로 사심관 제도입니다. 태조의 대표적인 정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5번은요. 지방관의 12목을 설치했다. 이건 성종에 대한 내용입니다. 12목 설치 기억해 둡시다. 이 태조 왕건의 북진정책. 그거 외에도 연등회나 팔간회 등으로 해서 불교 행사 했었고요. 후대 왕들에게 이름도 남겼죠. 그게 뭡니까? 훈요 십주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책 같은 것도 이제 남겼습니다. 뭐 그런 것들 같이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라는 거. 자, 됐고요. 그 다음 항 보니까요. 19회 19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69페이지 두 번째 문제죠. 다음 가상 드라마가 다루고 있는 시대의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자, 봤더니요. 이게 뭡니까? 저희가 예전에 봤더니 최수종 씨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 여기 지금 김영철 씨 나와 있고요. 지금 후삼국의 영웅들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가상 드라마의 시대 상황으로 옳지 않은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요때가 언제죠? 후삼국 시대. 막 여기저기서 신라 하대에서 막 군사력을 갖춘 호족들이 자신의 힘을 자랑하던 바로 그런 시기 아니겠습니까? 자, 1번 봤더니요. 최영이 요동정보를 추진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이, 근데 최영 누굽니까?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바로 그 최영이잖아요. 고려 말에, 고려 끝날 때 있었던 그 최영 장군 아닙니까? 위화도 회군으로 인해서 좀 이제 뭐 그 이제 물러나게 되었었던, 아, 고려 말인데 이거는 지금 후삼국인데요. 500년이나 지금 시간 차이가 있네요. 이게 여기에 해당되지 않겠네요. 1번입니다. 그럼 나머지는요, 왜 되는지 봅시다. 자, 이제 막 호족들이 난립했었던 이 시대 아닙니까? 신라 하대 시대. 자, 견훤이 완산주에서 후백제를 세웠고요. 자, 왕건이 신라에 대해 우호 정책을 펼쳤다. 그럴 수 있었겠죠, 요 시대. 자, 4번입니다. 성주 장군이라 칭하는 호족 세력이 각각 독자적으로 성장하는 모습도 있었을 것이고요. 5번입니다. 궁예가 권력 강화를 위해 미륵신앙을 이용했다. 그게 뭡니까? 관심법. 지금 나한테 욕하느냐? 뭐 이러면서 이제 나왔던 것이겠죠. 아주 무서웠었던. 그래서 이제 관심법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인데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드라마만 생각하면 제가 좀 되게 그 학생 때 봤던 드라마인데 너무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어. 원래 궁예가 그 사료에 따르면 어떻게 죽었다라고 나옵니까? 왕건한테 쫓겨나고요. 익지 않은 보리를 이렇게 이제 몰래 훔쳐먹다가 농민한테 맞아준 걸로 나와요. 얼마나 당시에 시대에 썼던 시대 영웅인데, 풍미했던 영웅인데 그렇게 죽은 것도 참 너무나 어이가 없게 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막, 아, 때리지 마! 뭐 이러면서 이제 죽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장면, 마지막 장면이 기가 막힙니다. 궁예의 마지막 장면이 어떻게 나오냐면 더 이상 도망갈 수 없는 그 산 중에 넓은 바위에 딱 앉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왕건이 예전에 형님으로 모셨던 분 아니에요. 그래서 형님 저 건입니다. 딱 최수종 씨가 하죠. 그러면 동생 왔는가? 앉으시게. 딱 그랬더니 최수종 씨가 술상 좀 봐오거라 라고 얘기하죠. 아, 저 지금 그 죄인을 그 이제 그 상대 적을 잡으려고 안 돼. 그렇게 하고 술상 좀 봐오거라 하면서 형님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이러면서 딱 올리죠. 그런가? 동생한테 오랜만에 술 한 잔 받지? 이러면서 탁 마시고 한 잔 받으시게 이러면서 막 옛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거 얼마만인가? 이렇게 보내시더니 딱 어느 정도 술이 몇 잔 들어가더니 딱 상을 물리죠. 그러더니 그래, 이제 술도 같이 했으니 여한이 없구만. 이제 그만 보내주시게나. 이러면서 딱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왕건이 얘기하죠. 형님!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난 가야 될 사람이네 라고 이 김영철 씨가 얘기를 하죠. 궁예가. 그랬더니 형님 제발 저와 같이 해주시죠. 아직도 모르겠나. 내가 살아선 자네가 세우고자 하는 나라를 세울 수가 없으이. 대장군 뭐 하시나? 내 목이 자네의 칼을 기다리네. 딱! 와, 이 멘트가 얼마나 멋있습니까? 내 목이 자네의 칼을 기다린다. 나를 죽여야 니네가 세우고자 하는 나라를 세울 수 있다. 그렇게 하면서 형님! 이러면서 쫙 했었던 그 장면, 너무나 선한 바로 그 장면이 되겠습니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후삼국시대 정답 1번이었었다는 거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요. 71페이지의 그 위에 나와 있는 문제겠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회의 문제 10번에 있었던 문제인데요. 다음과 같이 평가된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랍니다. 봤더니요. 마침내는 자식이 부모를 거역하고 종이 그 주인을 고소하기까지 하여 상하가 마음에 갈라지고 신하들도 해이해져서 옛 신하와 오래된 장수들이 차례로 죽임을 당하고 왕실의 고륙 칠척도 모두 죽어 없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경종이 왕위에 오를 때에는 옛 신하로 남은 사람이 40명뿐이었다. 지금 이거 누구 비판하고 있는 겁니까? 이 자식이 부모를 거역하고 종이 주인을 고소했다는 건 뭐냐면 노비 안건법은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내가 억울하게 노비가 됐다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막 죽임을 당하고 모두 죽어 없어졌다. 이거 누굽니까? 광종의 그런 귀족 그 탄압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런 내용들, 요거 비판하면서 들어왔던 사람이 바로 6대 성종이 되겠습니다. 성종은요, 왕이 되자마자 자신의 앞에 막 5명을 평가하라고 그래요. 이때 이걸 5조 정적평이라고 하거든요. 그 앞에 5명을 평가하라고 하는데 이때 근데 최승로가요, 나는 광종, 나는 미치광이라고 생각해. 막 이러면서 글을 써요. 목숨 걸고 쓴 거겠죠. 근데 그 글을 딱 보더니 일로와, 승로가 누구야? 승로가 누구야? 이러면서 막 찾아요. 그러더니 드디어 내가 인재를 만났구만 이러면서 막 이제 등용해주고 너 뭐 하고 싶어? 이러면서 이제 그 사람 등용을 이제 갖다 쓰는 것이겠죠. 그런 내용인데요. 어쨌든 요러한 내용, 요게 바로 그 5조 정적평 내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까지 평가됐던 왕은 누구예요? 광종입니다. 광종입니다. 광종은 사실 마음은 이해해요. 왜 그러냐면 그 태조 왕건이요, 그 정식 부인이 29명입니다. 왕자만 25이에요. 웬만한 한 반이죠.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왕자들의 외삼촌 아니면 외할아버지는 하나같이 다 그렇죠. 지역에서 알아준 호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초기에 왕권 혼란기가 올 수밖에 없었죠. 그것을 정리하기 위한 바로 이 광종의 그런 이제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억 보겠습니다. 과거제, 광종 과거제는 여러분 정말로 너무 중요합니다. 당시에 쌍기라는 중국 사람이 후주 사람이었었는데요. 5대 식국시대 그 쌍기라는 사람의 건의에 의해서 광종 때 처음 실시되었던 게 바로 이 과거제고요. 최승로의 시무 28조를 채택하였다는 건 성종이 되겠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디귿입니다. 광덕준풍이라는 연호를 사용했었다. 맞습니다. 광종은 광덕준풍이라는 연호를 사용했었고요. 리을입니다. 12목을 설치하고 지방관을 파견하였었다. 이것도 역시 누구에 대한 설명입니까? 성종에 대한 설명입니다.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문제 더 볼까요? 그 밑에 있는 문제네요. 14회 11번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과 관련된 왕의 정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랍니다. 자, 스스로 황제라 칭하고 광덕준풍이라고 했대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고요. 자, 호족들이 불법으로 차지하고 있던 노비들을 양인으로 해방시킨 노비항거법 실시했다. 이건 누구겠습니까? 더 말할 것도 없이 종종종 광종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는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과거제 시행 당연히 맞는 내용이고요. 자, 니은입니다. 지방의 12목 설치, 성종에 대한 설명이고요. 백관의 공복제정, 예, 광종의 또 다른 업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관의 공복에는 뭐냐면 그 신하들 그 옷 입는 거 있잖아요. 그 색깔별 옷 입고 막 이런 거 이제 지정해 줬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위계 질서를 자리 잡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리을입니다. 시정 전시과의 실시는 경종 때의 일입니다. 그래서 역시 해당되지 않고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2번 이렇게 찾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게 있었고요. 자, 고려시대 이 대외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려시대에는요, 거란, 여진, 몽골, 그다음에 여기는 쓰지 않았지만 홍건 이런 이제 순서대로 이제 왔었거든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거란 들어왔을 때는 우리가 시험에 나올 만한 사람은 누구 있습니까? 서희. 얘 외교 담판으로 강동 육도 차지. 그 다음에 3차 침입 때는 그 강감찬의 귀주대첩. 그리고 나서 신라 내부적으로는 뭐 있었죠? 천리장성 축조. 요거까지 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진, 초반에 여진족이 좀 이렇게 할 때는 누가요? 윤관이 가서 군대 하나 만들죠. 별무반 만들어 갖고 동북구성 쌓고 그들이 이제 정리하니까 아, 돌려주세요! 이래갖고 이제 돌려주고 그들에게 <laughs> 우리가 다시 군신관계 맺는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었고요. 자, 몽골에는 40년간의 항쟁, 요런 이제 순서들을 같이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봤더니요, 소송령이요. 고려는 신라의 뒤를 이은 나라이고 고구려 땅은 우리의 영토인데 왜 우리를 넘보는가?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랬더니요, 서희는 얘기합니다. 저 우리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너네 이름 고려지. 그렇죠. 저희가 왜 고려라고 했을까요? 우리요, 고구려의 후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만일 국경을 논한다면 너희 나라 수도 동경도 우리 고구려 땅이었었어요. 오히려 당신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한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소송령이 머리 국적국적. 어 그래? 원하는 게 뭐야? 그래서 이들에게 주었던, 차지했던 땅 기억하셔야 됩니다. 차지했던 땅 어딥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게 여기, 여기, 여기. 압록강 유역일 때 강동 육주 되겠습니다. 자, 답 한번 찾아가 볼까요? 1번입니다. 강동 육주 획득 가능할까요? 그렇죠. 요게 바로 답답답 정답.
자, 2번입니다. 사군육진 개척. 요거 누굴까요? 사군육진 개척 조선 초의 세종입니다. 3번입니다. 쓰시마섬 정벌. 요것도 역시 조선 초의 세종입니다. 자, 4번입니다. 동북구성 축조. 동북구성 축조는 누구랑 관련이 있다고요? 요 여진족, 윤관이 이제 건의해서 별무반 만들고 여진족 정리한 다음에 요 동북구성 축조했던 거 기억하시고요. 자, 5번입니다. 쌍성 총관부 탈환은요, 누구랑 관련이 있습니까? 여기 있는 민왕, 민왕, 공민왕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됐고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문제 참 좋아요. 가에서 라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자면요. 고려시대의 대외 관계랍니다. 가 봤더니요. 강감찬 귀주에서 통쾌한 승리라고 말하고 있고요. 나는요. 서희 적장과 담판하여 강동 육주 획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는요. 윤관 별무반을 이끌고 동북구성 개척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는요. 김윤후와 처인부곡 세계 최강 군대 격퇴. 세계 최강 어딜까요? 몽골 군대겠죠? 요거 순서 정하는 건 간단합니다. 일단은 요 순서대로 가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랑 관련이 있는 건 뭐죠? 가와 난데요. 이 중에서 뭐가 더 앞설까요? 서희가 가장 앞섭니다. 나가 가장 앞서요. 요게 1차 때거든요. 그리고 이제 외교 담판하고 돌려보내고 2차 때 왔을 때는 이제 양규가 선전해갖고 막아내고요. 그 다음에 3차 때 쳐들어왔을 때, 거란족이 3차 때 공격해 왔을 때 강감찬이 귀주에서 막아낸 거 아닙니까? 자, 그 다음에 누굽니까? 여진족이 좀 난리를 피니까요. 윤관이 별무반 이끌고 가서 동북구성 개척한 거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라 아닙니까? 김윤후가 몽골군을 막아냈었던 거. 자, 그러면 답은요. 나가다라. 나가다라 3번 요렇게 찾아가 주시면 된다라는 것들. 요 순서별로 나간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요게 조금 아마 다른 것까지 섞어버리고 하면 조금 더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요 순서 아마 섞더라도 요 정도 더 섞을 겁니다. 공민왕, 이 홍건적 요 정도. 홍건이랑 왜구가 요 시대에 이제 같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런 거랑 더 섞으면서 요렇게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같이 기억해 주시면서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려는요, 요런 전체적인 요 프레임 짜시고요. 이 프레임 내에서 요 시간별 순서라든가 나올 만한 인물, 요런 것도 성격들 딱 구분해 주시면요. 정말로 쉽게 문제가 나오더라도 절대 틀리지 않고 나갈 수 있는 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시면 더 아마 제가 확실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간단하게라도 복습해 주시는 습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다음 강의에 있는 거 그냥 강의 듣지 마시고 문제 한번 반드시 풀어보시고 함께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완!